안녕하세요. 60년생 쥐띠 여러분, 2025년 양력 4월의 건강, 운, 부부관계, 이동, 재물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댓글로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60년생 쥐띠분들의 성격을 알아볼까요? 쥐띠하면 영리하고 민첩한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60년생 쥐띠는 똑똑할 뿐만 아니라 현실 감각과 적응력도 뛰어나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판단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잡은 기회를 끝까지 잘 키워내는 능력도 있지요. 운을 유지하고 발전시킬 줄 아는 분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강점 덕분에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앞서가다 보니 주변 사람들과 보조를 맞추기 어려울 때도 있을 거예요. 60년생 쥐띠는 현실적인 판단이 빨라서 주변 사람들이 느리게 움직이면 답답함을 느끼곤 하죠. 올해 4월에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발을 맞춰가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4월의 흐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가 열리는 달입니다. 미리 준비해 둔 것이 있다면 결실을 볼 수 있어요. 그동안 계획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이번 4월에는 한번 움직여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시도하는 것이 운을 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거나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일상생활을 운영해 보는 거죠. 4월에는 운의 흐름이 빠르게 변화할 수 있으니 섣불리 결정하기보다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60년생 쥐띠 여러분의 4월 건강운을 알아볼까요? 4월 건강운에는 혈압과 무릎 건강, 두 가지 키워드가 눈에 띄네요. 특히 평소 혈압이 신경 쓰이셨던 분들은 4월에 더욱 철저히 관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릎이나 관절 쪽으로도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쥐띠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으로 바로 반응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4월에는 혈압이 오르락내리락 심해질 수 있고 특히 4월 중순부터 후반으로 갈수록 혈압에 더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어요. 혈압이 높은 분들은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갑자기 몸이 나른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물을 충분히 마시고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근 무릎이 조금이라도 시큰거리거나 뻐근했던 분들은 4월 들어서 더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걷거나 무거운 것을 들고 난 후에는 무릎이 뻐근해질 수 있으니 평소보다 한 템포 쉬어가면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해요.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쥐띠는 활동량이 많은 편이라 몸을 가만히 두면 오히려 컨디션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무리한 운동보다는 적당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 운동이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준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실내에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무릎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일이 있다면 너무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한 걸음씩 조심조심 내려오는 것이 좋겠어요. 건강과 관련해서 좋은 날은 4월 11일, 21일, 30일입니다. 이 날은 컨디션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건강운이 상승하는 날이니 병원 진료를 받거나 건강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좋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거나 생활 습관을 개선하기에도 좋은 타이밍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4월 7일, 15일, 24일입니다. 이 날은 몸이 쉽게 피곤해질 수 있고 갑자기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으니 과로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오래 서 있거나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4월에 정말 중요한 대인관계 운을 알아볼까요? 60년생 쥐띠는 인간관계에서 감정적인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쥐띠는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4월에는 논리보다는 감정과 배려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직장이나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은 동료들과의 의견 차이로 약간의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는데 너무 강하게 자신의 논리를 내세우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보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는데 상대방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다 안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대화 시간을 늘리는 것이 관계 운을 좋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부분이 없는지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건네는 것이 필요합니다. 잘 다녀왔어. 오늘 하루 어땠어? 같은 간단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인연을 찾고 있는 분들은 4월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너무 조급하게 다가가기보다는 상대의 성향을 천천히 파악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인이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약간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쥐띠는 신뢰를 중요하게 여기고 한번 맺은 관계를 쉽게 끊지 않지만 4월에는 오래된 관계 속에서 약간의 거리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을 미루다 보면 오해가 쌓일 수 있으니 가끔 안부 전화라도 먼저 해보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너무 가까웠던 사이에서 갑자기 의견이 맞지 않거나 서로의 가치관 차이가 드러나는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상대를 설득하려 하기보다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4월에는 특히 대인관계에서 감정적인 거리감을 조심해야 합니다. 논리적으로 맞는 말이라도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던지면 상대방이 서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감정과 상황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4월에는 내가 맞다고 해도 조금 참고 넘어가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은 4월 12일과 27일입니다. 중요한 대화를 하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에 좋은 시기이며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과 다시 연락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4월 9일과 22일입니다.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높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대방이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60년생 쥐띠와 잘 맞는 띠는 소띠와 원숭이띠입니다. 소띠와 함께하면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원숭이띠와는 좋은 정보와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잘 맞지 않는 띠는 용띠와 토끼띠입니다. 용띠와는 의견 충돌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토끼띠와는 서로의 성향 차이로 인해 거리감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할 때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4월 대인 관계에서는 조금 더 따뜻한 태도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좋은 흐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작은 노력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만들 수 있으니 대화 한마디라도 신경 써서 건네보는 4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4월 이동운을 보면 변화의 흐름이 꽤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장소를 옮기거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쥐띠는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때로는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면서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4월에는 이동과 관련된 일들을 한 번 더 깊이 고민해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가게나 사무실 위치를 변경해야 하는 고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최근 장사가 잘 안 돼서 자리를 옮길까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4월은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시장 조사를 철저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새로운 장소를 알아보는 것은 좋지만 계약을 바로 진행하기에는 다소 애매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가진 방향은 남쪽이나 동남쪽이니 이쪽 방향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서쪽 방향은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 벗어나야 할 필요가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를 실행하기 좋은 날짜는 4월 14일과 29일입니다. 피해야 할 날짜는 4월 8일과 20일입니다. 이 날에는 계약상 실수가 있거나 이동 후 적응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 가급적 이 날은 피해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쥐띠는 여행을 가면 꼼꼼하게 계획하는 편이라 이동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은 편이지만 4월에는 이동 중 돌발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교통과 관련된 부분에서 약간의 변수나 일정 변경이 있을 수 있으니 너무 빡빡한 일정보다는 여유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좋은 방향은 동쪽과 남동쪽이며 자연을 접할 수 있는 곳이 4월의 기운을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4월 이동과 관련해 고민이 있는 분들은 말씀드린 좋은 날짜와 방향을 참고하여 계획을 세밀하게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움직이면 새로운 곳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4월 재물운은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쥐띠는 계산이 빠르고 현실 감각이 뛰어나지만 4월에는 너무 앞서 나가거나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템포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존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4월 초반보다 중순 이후가 더 좋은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너무 급하게 확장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지출이 커지거나 예상했던 것보다 수익이 나오지 않아 당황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규모로 시도하는 변화나 기존 거래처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방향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거래처를 찾기보다는 기존 인맥을 잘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은 재물운이 무난한 편이지만 뜻밖의 지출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 오는 금전적인 부담이 생길 수 있는데 선물이나 갑작스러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쥐띠 특유의 빠른 계산력을 발휘해서 불필요한 곳에 돈이 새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아끼려고만 하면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필요할 때는 현명하게 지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을 고려하고 있다면 너무 급하게 매매를 진행하기보다는 시장 흐름을 좀 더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4월에는 부동산 가격이 불안정하게 출렁이는 시기가 될 수 있으니 단기적인 시세 변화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매를 결정하기 좋은 날은 4월 9일과 22일, 계약을 피해야 할 날은 4월 5일과 18일입니다. 4월 재물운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것입니다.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과의 금전거래에서 애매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쥐띠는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돈과 관련된 부탁을 받으면 거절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4월에는 돈과 감정을 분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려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게 되면 나중에 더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재물운은 꽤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투자나 외부 요인보다는 직접적인 노력으로 얻는 수익, 꾸준한 관리로 늘어나는 자산이 쥐띠에게 가장 좋은 재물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나치게 한 방을 노리기보다는 작지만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것이 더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60년생 쥐띠의 4월 로또 당첨운은 기대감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운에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날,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느냐가 당첨 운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4월에는 돈의 흐름을 읽는 감각이 좋은 달이기 때문에 무작정 큰 돈을 쏟아붓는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4월 로또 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번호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쥐띠는 논리적인 분석력이 뛰어나서 숫자를 고를 때도 나름대로 패턴을 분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4월에는 너무 분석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본능적으로 끌리는 숫자나 최근 자주 보였던 숫자를 활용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자주 본 숫자나 꿈에서 떠올랐던 숫자가 있다면 그 흐름을 믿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4월 60년생 쥐띠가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9와 12입니다. 어떤 장소에서 구입하느냐도 중요한데 낯선 곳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평소 가던 곳이나 친숙한 장소에서 구매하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새롭게 발견한 곳에서 강한 끌림이 느껴진다면 한 번쯤 시도해 볼 수 있지만 오랫동안 단골로 이용했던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꾸준히 사는 것이 4월 당첨 운을 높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60년생 쥐띠의 4월 로또는 우연 속에서 찾아오는 기회를 잘 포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잡을 준비만 잘해둔다면 좋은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2025년 4월 재물운을 높여줄 행운의 색상과 소품을 알아볼까요?
4월 쥐띠에게 가장 좋은 재물운을 끌어올릴 색상은 청록색과 금색입니다. 청록색은 안정적인 기운을 주고 금색은 재물운을 불러오는 색상입니다. 금전운을 끌어올리려면 청록색이 들어간 옷을 입거나 금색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이나 스카프, 손수건 같은 소품에 청록색이 들어간 것을 사용하거나 반지나 목걸이처럼 금빛이 도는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4월에는 작은 황동 또는 금속 재질의 소품을 지갑에 넣어두는 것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동전 모양의 골드참이나 금속으로 된 부적 같은 것들을 지갑 속에 넣어두면 돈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재물운을 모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쥐띠는 금속의 기운과 잘 맞기 때문에 지갑 속에 동전 하나를 넣어두는 것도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나무 소재로 된 소품을 곁에 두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부릅니다. 작은 원목 장식품을 책상 위에 두거나 나무로 된 열쇠고리를 사용하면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무는 돈을 키우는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쥐띠가 4월 돈을 모으고 불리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갑 관리도 중요합니다. 낡고 해진 지갑을 사용하고 있다면 4월을 맞아 지갑을 새롭게 정리하거나 교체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청록색이나 갈색 계열의 지갑이 4월 쥐띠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돈을 모으는 흐름을 만들어줄 수도 있으니 가볍게라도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월 재물운이 활짝 열리길 바라면서 좋은 기운을 가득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생년월일과 소망을 적어주시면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황금빛 4월 되세요. 감사합니다.